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무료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사이버 명예훼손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최근 연예인들이 악성 댓글을 달거나 허위 사실을 유포하여 명예를 훼손하는 사람들에게 엄격한 법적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강경한 대처를 하지 않는 분위기였는데 사회적 인식이 크게 변화해 선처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명예란 사람의 인격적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말하는 것으로 형법에서는 사람의 명예가 보호될 수 있도록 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실이든 거짓이든 누군가의 명예를 실추시킬 만한 것이었다면 모두 명예훼손에 해당하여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이용해 공공연히 사실을 드러내 타인의 명예를 훼손했다면 사실적시의 경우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허위 사실을 유포한 경우 7년 이하의 징역이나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단순 명예훼손 사건보다 사이버 명예훼손으로 인한 처벌이 더 무거운 이유는 인터넷의 시공간적 특성 때문인데 고도의 신속성과 전파성 등으로 오프라인보다 광범위하게 확산될 수 있어 큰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사이버 명예훼손 고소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성립요건이 만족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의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사실을 적시했다면 공연성이 있었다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의 객관적, 사회적 명성이나 가치를 저하시키는 구체적인 사실을 지적해 표시했는지를 판단해야 하는데 단순히 경멸이나 모욕적인 발언을 하는 것으로는 명예훼손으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인터넷의 캡처 기능이나 스마트폰을 사용하여 증거물을 남겨두신 후 프린터로 인쇄를 해두시는 것이 좋으며 형사 고소와 함께 정신적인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소 위기에 처하셨다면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어야 하는데요. 사이버 명예훼손은 반의사불벌죄에 해당하여 피해자가 가해자의 형사처분을 원하지 않는다면 처벌을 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법률 서비스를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쓰여있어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무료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